안녕하십니까. 모토 라이드입니다. 지금은 약간 비가 부슬부슬 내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저는 오늘은 추석 바로 전날 추석바리입니다. 이 달밤에 야간 우중 라이딩? 우중은 아니지. 이 정도는 그냥 부슬부슬 내리는 비 정도니까 오늘 지금 잠깐 비가 그쳤을 때 라이딩을 하지 않으면 추석 연휴 내내 라이딩을 못 할 것 같아가지고 지금 잠깐 땅이 살짝 마른 타이밍을 맞춰서 일단 나와서 그 올타에 가려고 합니다. 근데 또 나오니까 비가 약간 부슬부슬 오고 있긴 해요. 근데 막 젖지 않을 정도? 이제 달리다 보면 또 마르고 조금 젖고 축축하고 뭐 이 정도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는 괜찮다 라고 하면서 얼굴에는 좀 젖어가고 있으면서 달리면 물타기를 맞으면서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은 스피드가 아니고 트라이엄프 스크램블러 400X를 타고 가고 있고요. 친구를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현재 시각 9시 40분. 가서 밤이지만 커피 한 잔을 하고 오려고 굳이 나왔습니다. 지금 여기는 또 땅이 젖어 있네요. 아하, 좀 사태가 점점 심각해지고 있는 상황인 것 같긴 한데, <laughs> 그래도 어쩔 수 없습니다. 이미 와버렸어. 이미 상당 시간을 와버린 상태라서 가야 해. 그래서 우리 형님들 또 추석 연휴 잘 보내시라고 또 어른들에게 인사하고 아이들에게 용돈 주고 약간 여기서 터지고 저기서 터지고 막 그런 타이밍에 우리 고독한 중년들 아니겠습니까? <laughs> 굉장히 힘들어지는, 저보다 더 나이가 많으신 형님 누나들은 얼마나 더 힘든 삶을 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지금 저희가 이제 중2 세대이기 때문에 조카들 용돈 줘야 하고 어른들 용돈 드려야 하는 그런 타이밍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챙겨야 할 사람도 많고 뭔가 그런 타이밍이니까 힘내요. 힘내자. 아무튼 지금 가고 있죠. 그래도 이렇게 시간 내서 라이딩을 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좋습니까? 참 저는 행복한 사람이라는 걸 또 몸소 깨닫고 있는 밤입니다. 비록 지금 얼굴은 아주 촉촉하지만 그래도 행복하지요. 제 바이크는 말씀드리는 순간 5,500km를 넘었고요. 엄청나지 않습니까? 벌써 5,500km를 달린 모토라이드. 중간중간에 이제 시승 바이크를 탔기 때문에 이 바이크는 상대적으로 거리가 그렇게 많이 나오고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바이크를 저번에 살짝 닦았었는데 이제 또 오늘 또 더러워지게 생겼네요. 일단은 약속 장소까지는 약 25분 정도 더 달려가면 됩니다. 근데 비가 조금씩은 계속 오긴 오네요. 어쩔 수 없습니다. 옷을 이게 좀 물을 먹는 옷 같은데 후드티까지 입고 왔는데 이것도 또 젖겠네요. 물을 안 먹는 옷 종류로 입을 걸 그랬나 싶기도 하고요. 요즘은 너무 바빠가지고 영상도 그렇고 라이딩을 이렇게 영상을 올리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그러니까 라이딩을 계속 꾸준히 했는데 영상 편집 시간이 생각보다 이게 오래 걸리거든요. 제 영상이 정말 이렇게 아주 허접해 보이지만 굉장히 그래도 또 편집을 나름 하고서 올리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시간이 걸립니다. <laughs> 형님들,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셔야겠죠. 해주세요. 그리고 이번에는 근데 참 연휴 내내 이렇게 비가 오는 거가 참, 와, 이거 좀 너무하나 싶어요. 너무해, 너무해. 여기 근데 땅이 완전 젖어버렸네. 또 등에 또 날다람쥐 되는 거 아니야? 또 꾸정물이 등판에 이렇게 또 젖을 것 같아가지고 상당히 기분이 안 좋지만 어쩔 수가 없네요. 그래도 여름이 아니니까 아예 내가 내 살로 젖는 느낌, 피부까지 젖는 느낌은 들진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 몇 겹을 입었으니까. 이거 확실히 이제 또 추워지는 날씨이기 때문에 오늘은 옷을 좀 따뜻하게 챙겨 입고 나왔습니다. 이 방한 대책은 오늘은 좀 탁월한 선택인 것 같아요. 지금은 화양사거리이고요. 여차하면 알슥을 가는 게 훨씬 가깝겠지만 이미 약속 장소를 올타로 해버렸거든요. 제가 그 스탬프 투어, 백야대에서 하는 스탬프 투어를 <laughs> 완주를 못했기 때문에 이제 지금은 또 이제 HJC에서 스탬프 투어를 하고 있죠. 그래서 그거는 또 올타가, 올드타운 로드가 HJC의 이 거점이기 때문에 일단 거기 먼저 가보려고 합니다. 거기에 스탬프 그 종이 바로 파는 건가? 아무튼 몰라. 아무튼 그냥 갑니다. 오늘은 다른 영상이 아니라 이 형님들에게 추석 연휴에 드리는 문안 인사죠. <laughs> 추석 잘 보내시라고 지금 영상을 녹화하는 거고요. 요거는 이거 오늘 바로 복귀해서라도 업로드를 일단 해봐야겠죠. 최소한의 편집으로. 아무튼 그렇고요. 요즘은 이제 이슈, 바이크 씬의 이슈가 그렇게 많이 있겠지만 제가 좋아하는 이슈, 그러니까 제가 혹하는 이슈는 안 보여가지고 그런 상태입니다. 여기는 성수 사거리고요. 고독한 중년의 반발이, 진짜 이 고독한 길 같습니다. 미쳤다. 진짜.
너무 좋다. 바로 이 맛이지. 뭐 바이크 타는 게 이 맛 아니겠습니까? 지금 저의 집에는 아직 CF모토 450이 아니고 675 NK가 있는데 오늘은 좀 땅도 젖고 아무래도 좀 편안하게 금방 갔다 오려고, 그러니까 뿔뿔이 느낌으로 다녀오려고 지금 400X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좀 낮이고 땅도 마르고 그러면은 좀 675 NK를 타고 이렇게 뿅 하고 달려볼 텐데, 밤이니까 아무래도 시승 바이크니까 좀 아껴줘야겠죠. 어우, 얼굴에 또 분무기처럼 막 얼굴에 막 때려 붓고 있습니다. 비가. 자연 미스트. 피부는 좋아지겠어요. 산성이라서 안 좋은가? 아무튼 간다! 우후! 오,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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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왜 안 가? 왜 안 가? 그래도 이게 확실히 연휴고 이제 강남이라 고향을 가셨는지 도로에 차가 별로 없습니다. 이쪽은 뭐 어르신이 사는 데도 아니고 어쨌든 여기는 이 젊은이들, 그러니까 일하는 사람, 현역들의 거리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일로 이렇게 부모님을 찾아뵈러 오시는 분들보다는 여기 있던 분들이 이제 다른 데로 이제 부모님 뵈러 친척들 집으로 갔기 때문에 거리가 굉장히 한산한 느낌. 다른 말로는 라이딩하기 딱 좋아, 요런 느낌인 거죠. 아침에도 이러려나? 낮에? 근데 요런 것도 케바케라서 동네마다 조금씩 다르고 날짜마다 달라가지고 조심해야 되는 것 같아요. 와, 대박! 와우, 시원하다. 시원하게 뻥 뚫리는 강남 도로. 지금 아는 형님도 혹시 합류할지 모르니까 이렇게 사진을 보내놓습니다. <laughs> 다들 밤에 이제 조금씩 시간을 지금 아니면 할 수 없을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에 <laughs> 조금씩 다들 들썩들썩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지금 나온 것처럼 제 친구도 <laughs> 지금 나갈 수 있을 때 안 나가면 연휴 다 끝난다. 그러니까 일단 나가자. 그래서 촉박하고 약간 불안하더라도 일단 나온다고 해서 나왔습니다. 또 아는 형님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네요. 상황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약간 비가 거세지고 있는 <laughs> 불길한 예감이 듭니다. 약간 방금도 얼굴에 물따귀를 맞았는데 이 빗방울이 좀 두꺼운 것들을 <laughs> 맞아가지고 뭔가 이거 데미지가 좀 있는데? 라고 하면서 약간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하하, 이거 상당히 약간 곤란한데? <laughs> 이러면 어쩔 수 없지 뭐. 일단 나왔으니까. 나오고 맞는 건 뭐 이거 어쩔 수 없는 거니까 이것 또한 즐겨야겠지요. 방법이 없어.
아까 했던 말은 아닌가 봅니다. 여기도 어쨌든 많아, 많아. 어허. 어우, 어우, 야, 여기 뭐야? 오프로드야? 어우, 노면이 장난 아니군요. 어우, 굉장한 걸. <laughs> 어허, 어우, 굉장히 조심해야 되겠어. 이거 뭐야, 이거. 하지만 나는 스크램블러라서 괜찮다고. 엄청나게 이 정도 따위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어우, 경찰 아저씨가 대기하고 있습니다. 딱히 잘못한 건 없지만 최대한 더 착한 사람처럼 달려야겠죠? 다 왔습니다. 이제 친구 만나서 저는 올타로 향하겠습니다. 우리 형님들은 추석 연휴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요. 더 건강하게 연휴를 끝나고 다시 만나 뵙길 바래요. 구독과 좋아요. 와, 무릎을 긁으며. 잠깐만, 뭐야? 여기 맞지? 깜짝이야. <laughs> 갈림길만 나오면 움찔움찔 거리는 이 시대의 길치 모토라이드! 와, 죽인다! 우와, 개쩐다! 이제 진짜 끝내겠습니다. 예, 이제 말을 크게 할 수 없습니다. 끝, 안녕. 정지하고 끝, 안녕, 끝. 뿅. 네, 친구 만나서 가는 중입니다. 이쪽 길은 아주 좋군요. 와, 역시 널찍하다. 널찍한 게 좋다. 옳다.
아, 이 무드 아주 내가 대통구장을 찾아오네.
엄청나구만. 야, 바이크가 엄청나게 많군요. 오우, 오우, 멋진 12, 12. 오, 900GP.
진동별로 알려드릴게요.
네. 스티커는 그냥 어떻게 하면 돼요? 가져가면 돼요?
네.
도장은 어디 있어요?
도장 찍혀있어요.
아, <laughs> 그렇구나.
저희 가게 것만 찍혀있고 나머지 투어하시면 돼요.
아, 네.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르구만, <laughs> 여기. 두둥. 이야, 왕자리에 앉았습니다. 두둥.